근데 한 팀은 옆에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
피흡 좀 땡겨. 나이스. Q도 몇 번 생각도 해보고 그랬는데 이 반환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긴장하지 말고 좀 하던 대로.
이 쿨 반환 옵션만 없었으면 Q선만 했었을 텐데.
혼잣말이었어.
이렇게 누르면 작동하는 건가? 쉽게 타는 것 투성이군.
이거 템 먹고 아래로 안 내려도 되거든요. 근데 강박이 있어서 이것도 좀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안 내려도 어차피 나중에 정렬한다 해야 돼서. 묵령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잡동사니 뿐이군.
등딱지가 없네요. 아이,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도착하다는 캠인가 보네요. 그쵸?
뭘 만드는 재주는 없는 것 같군.
그나마 이 너무 짜치긴 하지만 대버튜버 시대에 살아남기 <laughs> 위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인내심 테스트라도 하는 기분인데
농담이고요. 올라가고요. 보조가 소란이고. 감사합니다.
좀 많이 뜨거운
저 얼굴과는 싱크로율 단 1도 없지만 제 얼굴과 생각해 주십시오. 완성해주고
유용하게 잘 써주겠어.
나무까지 뽑아야 되네. 저 템 좀 느려요?
뭘 만드는 재주는 없는 것 같군.
엄청 아팠겠다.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바로 빼요.
말해도 되겠지?
이런
붙고 있긴 하거든요.
엄청 아팠겠다.
화상
우와, 멋지다.
위에 소라는 루크일 거예요? 아니, 먹었어요.
별로 부러워한 적은 없어.
위에 루크 소리. 어휴. 1스택 빠졌네. 히스이 3스택 굴리려고 했던 거 아니었나? 와, 어떻게.
차례인가?
우리가 이긴 거지?
아직 도발 없어. 불폭 조심해요. 도발 빠졌고.
우와, 멋지다.
깔 수 있어. 모사한 팀이요.
우리가 이긴 거지?
화상 조심하라고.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큐브 좀 먹고 올게요. 숲한 팀 있고.
다들 상상력이 부족하군.
붙을게요. 잠깐만요.
혼자 왔구나.
마땅히 할 일은 하고 죽었길 바래.
나이스. 창고 한 팀 있고요.
우와, 멋지다.
악감정은 없으면 좋겠어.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텔타도 돼요. 근처 갈 데가 많이 없긴 합니다.
떨어지는 게 좋을걸. 여기 짐승들은 불을 무서워하지 않나 본데.
오랑 상이 다 먹히고 있어서.
기도를 해본 적은 아직 없어.
성캠은 따여 있고요. 초반에 따셨나 보네. 큐브를 아, 저 안 먹어요 이거. 이미 나 몸에 있구나.
좀 많이
호출기 나이스. 드셔도 돼요. 저는 있어서.
떨어지는 게 좋을걸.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늑대도 빠른 제이네요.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연구소에도 큐브 남아있고 공장 한 팀.
이번엔 내가 감시하는 쪽인가?
시간 여유되면서 모닥불 좀 좀만 쏘고 올게요.
쉽게 끝이 날 거다.
공장 한 팀.
이런 취미는 없어.
병원도 한 팀 있고요. 아니 그냥 육주라서 디폴트도 똑같구나.
번거로운 작업은 하고 싶지 않아.
아, 뭐 더 만드는 게 이득이 아니구나. 확인해. 붙는 중.
애먼 곳은 태우고 싶지 않아. 정말
어디로 갈지 정하기는 것 같아.
정말 뜨거운 거다.
아, 아깝다.
포기하면 안 돼. 빈사 상태에서 회복되는 스킬을 써봐.
엄청 아팠겠다.
자폭할게요. 얀 스택 쌓였다.
내 응원이
걱정 마. 시간이 투입될 거야.
까비. 저거 얀, 저기지만 얀님 되게 try 잘하셨는데 그 와중에 벽공각 보려고 그러는
엄청 아팠겠다.
어나도요? 그냥 바로 붙을게요.
내 응원이 통한 걸까?
근데 혼자인 것 같아요. 4명 치킨인데 한 팀은 옆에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
캡 좀 땡길게요. 나이스.
화상 조심하라고.
까비.
우와, 멋지다. 미안.
옆에 소리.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숲 붙을게요, 저는.
밖에 안 남을 거다.
그 소리의 주인이 저 친구 있는데, 네, 아까 그 팀인 것 같아요. 오면 봐드릴게요, 혹여나. 얀 궁수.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얀 아직 기타 있어요. 백.
될 예정이야.
말 뜨거울 거다.
솔직히 봐드릴게요. 나이스. 이컷 그냥 핑 났다, 그죠?
좀 많이 뜨거울 거다.
나이스. 따면 사출. 시체 마무리할게요.
이게 내 분노다.
우리가 이긴 거지.
나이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돈 좀 바로 쓸게요.
Terminate.
나는 두 번째.
근데 확실히 아니다.
엄청 아팠겠다.
무기 훔쳐갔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상자는 초이스하면 될 것 같은데 창고 가시죠? 곰 생각해서.
우와, 멋지다.
특수 재료를 찾았어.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슬슬 어두운 감이 오는가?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좀 많이 뜨거울 거다. 좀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미안.
케네스는 볼 때마다 느끼는데 평타를 도끼로 찍는 게 아니라 도끼 날로 그 후려치는 것 같아요. 약간 야구빠따로 때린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방망이 때리는 것 같아요.
떨어지는 게 좋을걸.
케네스 볼 때마다 느끼는. 그러니까 뭔가 베는 느낌이 아니라 때리는 느낌이라 느낌이 살짝살짝 느낌이라 이게 약간 타격감이 좀 좋은, 그러니까 케네스 특유의 타격감을 내는 장점이기도 하면서 뭔가 도끼 같지가 않아가지고 이질감 드는 부분이기도 하고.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됐어. 돌아가서 크레딧을 얻자.
미스를.
특수 재료를 찾았어.
조심하는 게 좋아. 뭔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저는 뭐 포코 좀 보여야 돼서.
루미를 찾아 크레딧과 아이템을 획득해보자.
다들 상상력이 부족하군.
포아너 지금도 많이 하는 사람 있나요? 제가 예전에 봤을 때도 점점 많이 떨어진 걸로 봤던 것 같아요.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좀 슬픈 이야기긴 하죠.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몇 년 전에 봤을 때도 좀 안 좋았었어서 평가가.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되었어.
게임은 되게 독특하게 잘 만든 것 같긴 한데.
루미를 발견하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
저희 포함 5팀이고요.
무분별하게 태우고 싶진 않아. 좀 많이 뜨거울 텐데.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떨어지는 게 좋을걸. 화상 조심하. 이게 내 분노다.
조심해. 폭발하니까.
비켜.
포만 2개 남았네요. 돈 좀 많이 모아야겠다.
곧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바뀔 거니까 준비하도록 해.
운 생 먹고 뭐 고 가도 되고 갈 데 많을 것 같아요.
쉽게 타는 것도
고도 몹을 다 잡은 게 아니라서.
샬롯 왔다. 샬롯 니키 케네스. 올라올 시간은 안 되고요. 생나는 꽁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낚시 원하시면 그냥 낚시해도 돼요.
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
미안.
착지할 곳에 장애물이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못
다들
없는지 꼭 확인해봐.
잡냐 모아지경이긴 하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laughs> 한평생 걸릴 것 같긴 한데. 네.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온다.
밝아져라.
에어건 띄워놨어요. 끝날 때쯤 내려오죠. 니케 봐드릴게요. 공 블링크.
가루밖에 안
저 케네스 볼게요.
된다.
좋은데요, 타이밍. 나이스.
멋지다.
전 하나만 먹을게요.
미안. 저기, 우리 같은 편
돈 빼드릴게요.
무분별하게 태우고 싶진 않아.
맞지? 아휴, 다행이다.
터미네이트.
먼저 올리실 수 있나?
엄청 아팠겠다.
저 포 하나 나와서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긴 거지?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저기, 우리 같은 편 맞지?
네, 그러니까요. 낚시한 보람이 있네요. 오메가고
아휴, 다행이다.
내려가서 좀 써야겠다. 아니면
조마조마하려면
화상 조심하라고. 떨어지는 빛이 올걸. 화상 조심하라고. 별로 부러워한 적은 없어. 내 차례인가?
이렇게 스근하게 또 없고. Good. 루미도 충전됐네요. 타이밍이 좀 야속하긴 하다.
된다.
변이법 있고.
폭발하니까.
저도 셀린 맨날 그래요. 셀린 저거 저 스킨이, 아, 저 스킨뿐만 아니라 셀린 자체가 폭탄 색깔이 약간 비슷해가지고.
조심하는 게 좋아.
루미 내려오네.
폭탄이 뭔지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승리를 바로 시작했어.
미안.
좀 많이 부러워한다. 된다. 된다. 화상 조심하라고.
보여줄게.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뭔지 보여줄게.
갇혀있는 건 지겹게 했어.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화상 조심하라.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쓰시면 돼요. 이렇게 안
과자는 귀찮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이 섬에서 가장 필요 없는 장소겠군.
여기서 우셔야 합니다. 아래 곰싹 잡고
떨어지는 게 좋을걸.
이 다음에 위클이네요. 위클까지 충분히 갈만하겠다. 사기단이네. 사기단은 역시 2인 1조긴 하죠.
이게 내 분노다.
피해자까지 사기단으로 꾸리는 거예요. 3인 1조까지.
곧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밖에 안 남을 거다.
알론소가 눈물을 흘리게 돼요. 여기까지 올라오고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옵싹 잡고.
된 거다.
여러분 저는 언제나 탱커 서포트분들을 리스펙하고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도구론에 절대 반응하지 않고. 저는 안 써요. 론소님 써야겠는데. 탱커 사랑하시네요. 그렇다고 하네요. 운석. 루미 숲 고정. 아 루미래 숲 고정이에요. 왜 저래? 너무 너무 행복하셨나 본데. 숲에 상자도 두 개네요. 사람이 아예 없는가 봐요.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맞지 않나? <laughs> 니키아델라 히스이 팀이랑 히스이 로크 아델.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이게 내 분노다.
거라니까.
조심하는 게 좋아.
삐릭을 박아드릴게요.
먼지도 쉽게 보이고 거든.
내려가서 쓴 것도 좀 오래 걸려요. 숲 당장 뛰어가려면
내 차례인가? 여기
숲 아직도 상자 안 먹었네. 교전 중인 건지 안 온 건지 모르겠네.
하지 않나 본데.
감사합니다.
언젠가 꼭 갚겠어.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전투휴시.
그 녀석이 봤다면 재밌었을 텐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감사합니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뒤에? 어? 뒤에서 오네.
생각을 비우니까 더 잘.
알리안스. 일단 위클 가시죠. 뭐 여기 굳이 여기 딴 팀 있을 수 있긴 하겠네요.
내 차례인가?
네, 루미 보러 온 것 같아요.
떨어지는 게 좋을걸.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삐링 먹고 캠도 꼈고 히스이 올라오네요. 템 메롱이라서 ABC만 조심합시다.
이런 식으로 우릴 통제했던 거였나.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오면 그냥 교전 볼게요. 이게 웬만하면 삥나는 싸움 아니면 이길 것 같긴 한데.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잡동사니뿐이군.
화상 조심해.
전 희생이 딸 수 있죠. 땄고요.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희생은 위에 있고 아직 있고
저리 비켜.
녹이고 살려드릴게요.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우와, 멋지다.
하긴 ABC 오는 거 조심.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희생은 위로 쭉 갔어요. 아마 제대동 눌렀을 때
무덤은 필요 없겠지. 전부 태웠으니까.
살았다.
안녕.
억지로 무셔도 돼요. 2대3이라.
화상 조심하라고. 있길 바라지.
어디까지 갔을라나? 와드만 박아놓을게.
무분별하게 태우고 싶진 않아.
살려고 있네. 나와야 되지 않을까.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어떻게든 패드 타게 만들게요. 그것만 해도 충분하니까. 위클 먹은 팀이 니키여가지고 이거 무조건 세림부터 찔러 죽일라 할 텐데 그게 무섭긴 하겠다. 니키 어떻게 저지가 안 돼서.
여기 짐승들 불을 무서워하지 않나 본데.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저도 조심해야 되는 게 끽하면 저로 포커싱 바꿔서 제 뚝배기 깰 수도 있거든요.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필요 없잖아.
W로 잘 써야겠다. W 키면 좀 맞을만은 한데 안 맞는 게 제일 좋고.
내 차례인가? 버림받지 않았다면 평범하게 다니고 있었겠지.
이거 시켜드릴게요. 아무나 편한 분 아무나 쓰죠? 알렉스 내려온 거.
화상 조심하라고. 저리 비켜.
그니까요. 근데 이게 루크가 되게 이적인 게 체급도 체급이고 원래 딜교를 본인 템포로 쉬었다 때렸다 쉬었다 때렸다 할 수 있어서 저렇게 약간 TTK 길어질 땐 빼고 싸우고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두진 못할 거다. 내 차례인가? 된다. 좀 많이 뜨거울 거다.
돈 안 먹을게요.
형제들이 자주 보냈지. 태우고 낸다.
일단 금구 때문에 내려가야겠네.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끝까지 집중해야 해.
당연히 여기가 이겼고요. 희생이 어차피 들어오는데 희생이 받으려는 건 문제가 안 되고 아델란 키가 제일 문제야. 아니면 제가 니키를 못 막을 것 같으면 아델라를 봐드릴게요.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나도 어차피 같이 물라고 그럴 텐데.
잘못 휘둘렀다간 돌이킬 수 없겠는데.
위클 빠지고 하는 게 좋아요. 머리 현란하.
악감정은 없으면 좋겠어. 넌 이제 필요 없잖아.
근데 니키가 먼저 몸박지 않고서는 몰 일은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죠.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네, 그래서 아델라를 봐야 돼요.
아, 미안.
제가 사실 니키 궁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좀 많이 뜨거울 텐데.
편이 뭔지 보여줄게.
잡동사니뿐이군.
니키 아래 있어요. 방금 오려고 살짝 바빴던 것 같은데. 피 애매하면 알론소 무는 것도 조심.
조심해. 폭발하니.
잘못 휘둘렀다간 돌이킬 수 없겠는데.
W 바로. 1대1 교환이 안 돼서 빼야 되겠는데.
아무래도 내가 화를 내길 바라는 모양인데.
루미를 찾아야 해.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릴 수 있어.
안녕. 잘 가.
단숨에 가주지.
창고에서 박아볼게요. 선생님이 무조건 사셔서 살려주셔야 돼요.
갇혀있는 건 지겹게 했어.
돈이 안 돼서.
떨어지는 게 좋아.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근데 또 끝허리에서 잡아서 아, 죽겠다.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죽네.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더 뺄 수도 없어서. 자, 얼굴만 보여주고 있을게요.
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
궁 없거든요 지금. 요거는 조금 괜찮은 그림 나올 수도 있긴 하겠다.
이런 취미.
거기나 여기나 긴장되는 건 똑같구나.
좀 많이 뜨거울 거다.
조심해. 폭발하니까.
쉽게 살진 못할 거다.
어쩔 수가 없네. 고생했습니다.
불인가? 아. 실패는 성공의 원동력.
아쉽네요. 아유, 아깝다. 갭스 갭스.